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의 내용인데요. 먼저 44절부터 46절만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기대합니다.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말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가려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뿌려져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마태복음 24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설교하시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승리에 입성을 하신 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일주일간의 기간, 상당히 긴박한 사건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납니다. 다음 주일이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에 예수님이 어떻게 입성하셨는지 우리가 함께 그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그 뒤로 월요일부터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정화를 하시죠. 비둘기 파는 사람, 또 환전상인 그 상을 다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본 종교 지도자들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고자 노력을 합니다. 화요일 일정을 여러분들 성경 가운데서 보게 되면 하루 종일 바리새인들이 와서 질문하고 또 서기관들 질문하고 율법사 질문하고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모습을 제자들이 옆에서 봤을 때 어떠한 마음이었을까요? 처음에는 기쁨이 있었겠죠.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환호를 했습니까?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과 이 긴장 관계가 형성되는 것, 본격적으로 이런 모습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살짝 긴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라고 7번씩 반복하면서 그들을 저주하셨거든요. 그들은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자들과 예수님이 도성과 성전을 떠나 숙소가 있는 베다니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베다니로 가는 길은 이제 감람산을 경유하게 되는데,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이 성전을 보면은 아주 그 위대한 장엄한 광경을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제자들이 돌아가는 길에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예수님께 이러한 말씀을 하는 것이 24장의 시작이에요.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돌들이 어떠하니이까? 여러분, 개역 개정 성경을 읽으면 정확한 의미가 마음에 확 와닿지 않습니다. 어떠하니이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지? 그래서 다른 번역본을 보면은 그 의미가 마음 가운데 확 와닿는데, 쉬운 성경을 보면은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돌이죠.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죠. 여러분, 그들은요, 헤롯 대왕이 사비를 털어서 장엄하게 다시 짓고 있는 성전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 이야기를 들은 후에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예수님은 평소에 농담하는 분이 아니죠. 그런데 저렇게 웅장한 돌 건물이 무너질 것을 말씀하시니, 그렇잖아도 긴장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 마음 가운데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걱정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안드레, 마가복음에 보면 그들의 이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조용히 따로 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 질문을 보면요, 제자들은 세 가지 질문을 동시에 한 거예요. 성전의 파괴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파괴는 언제 일어납니까? 그리고 둘째는 예수님이 언제 왕이 되실 것입니까? 제자들이 말하는 임한다라는 단어는요, 파루시아라는 단어로 왕의 나타나심을 뜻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대의 마지막, 즉 종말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사실 제자들은요, 자신들의 질문이 성전의 멸망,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종말에 관련된 질문이라는 것을 저는 제대로 알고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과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물리치시고 성전의 권위를 무너뜨리시며 지금 왕위에 오를 것을 제자들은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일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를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 세속적인 생각을 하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약간 긴장은 하지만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납니까? 질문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며칠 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러한 일이 있고 그 이후에는 교회가 이제 핍박을 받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생각하셨는지 가까운 미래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그리고 세상의 종말이 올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24장을 읽으실 때는요, 두 가지 시점을 동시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역사적으로는 예수님이 70년에 일어난 예루살렘 함락과 관련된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먼 미래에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은 일이에요. 미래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의 일을 동시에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학자들은요, 예수님이 언급하신 예루살렘의 파괴는 먼 장래의 사건에 대한 상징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언적인 원근법 이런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런 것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이야기를 해요. 성전의 파괴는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직접적인 대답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시간을 넘어서 전체 시대와 종말의 권능과 영광으로 다시 오실 그때를 바라보시며 예언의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24장을 읽을 때 마지막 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배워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 우리는 배워야만 합니다. 그러면 먼저 마지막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마지막 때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참과 거짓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게 하는 혼란의 시대가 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러분, 여기서 미혹하다, 미혹하게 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길을 잃게 만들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거짓이 득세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가는 길을 잃게 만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길을 잃게 만들까? 사람을 미혹해 하여 혼란에 빠지게 하는 두 가지 현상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역사적으로도 많은 사람이 스스로 그리스도라 칭하며 많은 사람들의 길을 잃게 만들었어요. 지금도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잘 가고 있는 사람들의 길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신천지, 이만희라는 재림주를 믿습니다. 완전히 거짓이죠. 통일교, 문선명을 믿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선명은 지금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사회적으로 아주 공분을 사고 있는 JMS 정명석, 스스로 재림주라고 말하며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미혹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이비 집단의 특징이 있어요.
가면을 쓰죠. 그래서 너무나도 친절하게 다가옵니다. 완전히 양의 탈을 쓴 이리예요. 외로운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삶의 터전도 마련해주고, 지친 사람들에게 기꺼이 어깨를 내어주고, 예? 친구처럼 다가옵니다. 그래서 서서히 그들이 가르치는 교리에 이제 세뇌되어가게 합니다. 이들의 성경 공부 방식 완전한 세뇌예요. 잘못된 성경 해석 방법을 주입하고 그것만이 진리라고 세뇌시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니, 그런 말도 안 되는 교리에 누가 넘어가? 그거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같이 공부를 하잖아요. 몇 명이서 대여섯 명이 공부를 하면은 한 사람을 위해서 대여섯 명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그 말이 맞다라고 그냥 계속해서 6개월, 7개월, 1년 가까이를 주입을 합니다. 다른 것은 듣지 못하게 하고, 성경 공부 꼭 나오게 하고, 밀착 방어를 한대요. 그러면 6개월 이상 들으면 자기 생각이 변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교묘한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 잔인한 방법으로 사람의 생각을 바꿔버려요. 그리고 나서 그들의 정체성을 이야기해요. 처음부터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면 이제 거부 반응을 보일 걸 뻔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보통 교회처럼 자기를 위장해서 접근을 하고 결국에는 갈 길을 잃게 만듭니다. 이렇게 한번 사이비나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요, 한 배를 탔다는 정체성을 갖게 되고요, 집단의 압력을 받고요, 또 버려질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작용해서 빠져나오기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통일교는 세계 평화라는 아주 거창한 이름으로 접근해요. 안상홍이라는 사이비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름으로 접근을 합니다. JMS는 엘리트 의식을 강화하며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짓 그리스도 이외에도 세상에 너무 많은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을 유혹해왔고 지금도 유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혼란 가운데 우리를 빠뜨립니다. 우리를 미혹해 하는 두 번째 경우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두 번째 경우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입니다. 예수님은 6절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난리는 전쟁이에요. 여기서 예수님은 실제 전쟁 소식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전쟁은 두려운 거예요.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뭐냐면, 이 소식만 들으면 마치 세상이 지금 곧 끝날 것처럼 떠들어대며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전쟁의 소식 곳곳에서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까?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이런 일들이 마치 지금 옆에 일어나는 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이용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일상생활을 포기하게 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두려움을 더 자극해서 더 조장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미혹에 빠지면 종말이 다가온다는 두려움으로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 사이비 집단에 바치기도 해요. 어떤 집단은 종말이라고 사람들을 미혹해서 산속에 데리고 가서 이제 집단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집단은 아주 극단적인 선택을 조장하기도 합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면 이런 일들 마땅히 줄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타깝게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미혹하게 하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에요. 영적 싸움입니다. 요한일서 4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미혹하게 하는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거짓에 속아 넘어가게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사탄이 역사하는 일입니다. 종말로 가면 갈수록 이 미혹하게 하는 영이 우리를 더 공격해서 우리가 가는 길을 방해하고 그 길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요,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정말로 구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를 포스트 모던이라고 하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포스트 모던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객관적이거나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라고 단언하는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너를 옳다고 인정해 줄게. 그러니까 나도 옳다고 인정해 줘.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득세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된 것입니다. 절대적인 진리가 거부되는 시대. 그야말로 혼란의 시대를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요, 이렇게 미혹하는 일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은 환난을 경험합니다. 혼란의 시대일 뿐만 아니라 환난의 시대예요. 12절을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가려니와. 교회는 역사적으로 초대교회 이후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한다는 이유만으로 환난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12절의 말씀처럼 물리적인 박해를 받았고요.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다녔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어느 곳에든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모든 나라로부터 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또한 반면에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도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계속해서 환난을 경험하고 앞으로도 경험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의 가치관과 맞서요. 미혹해 하는 것들과 맞섭니다. 따라서 세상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미워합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핍박과 미움이 예수님의 이름 때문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누리지만 또한 반면에 세상 속에서 믿음을 유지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있음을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그 대가는 점점 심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미국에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매를 맞는 물리적인 고통 없을 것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감옥 안 갑니다. 끌려가지 않아요. 하지만 세계를 보면요, 아직도 예수님 이름 때문에, 예수님 이름 증거한다는 이유로 예배하지 못하고 쫓겨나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도 몽골에 몇 번 가봤는데요. 단기 선교팀이 여름마다 많이 갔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금지를 내려서 단기 선교팀이 하나도 못 가게 되고요. 선교사님들이 그 삶의 터전을 다 잃고 추방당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선교사님들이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공안들이 곳곳에서 감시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선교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고 교회가 성장한다 싶으면 언제든지 추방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러한 일을 경험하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고요, 예수님의 법칙으로 삶을 살아가고요, 하나님의 정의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면 옥에는 끌려가지 않을지언정 이 사회구조 속에서 큰 도전을 받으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정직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압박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순결해야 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왕따 당할 수 있어요. 깨끗해야 되기 때문에 정치적인 불이익 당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예 드러내놓고 환난을 주었지만 이제는 너무나도 교묘하게 예수님 믿는 것을 방해하고 아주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성적인 방법으로 핍박을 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어요. 환난과 혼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어떻게 준비하며 살고 있는지요? 이러한 마지막 때를 사는 두 가지 극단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흔한 방법이죠. 첫 번째는 무시하는 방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은 2000년 전부터 지속돼 왔어. 교회에서 괜히 겁주고 믿음 팔기 위해서 조장하는 말이야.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마지막 때라는 말, 말세라는 말 듣기 싫어합니다. 그냥 내 맘대로 살다가 죽게 내버려 두라고 말하기까지도 합니다. 그죠? 그러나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극단적인 종말론을 주장하는 경우입니다. 거기에 심취되는 경우도 많아요. 내가 성경을 풀어보니까 몇 년 뒤에 종말이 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어요. 자기가 재림주, 재림 예수라고 하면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는 예들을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같은 극단적인 주장 조심해야 돼요. 하지만 절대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진리가 있어요. 여러분들 진리예요? 인류의 종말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시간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아신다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우리로 하여금 매일같이 매일매일 그날이 올 것을 준비하며 대비하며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여러분 1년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정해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믿는 자들은 세상 일 다 내려놓을 거예요. 1년 어디 가서 버티기 들어갈 거예요. 그죠? 혹은 어떤 사람들은요, 1년밖에 없어 시간이, 그러면서 타락의 길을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1년 살다가 종말을 맞이할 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44절에 생각하지 않을 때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시간은 불분명해요. 하지만 예수님의 재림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가신 그 모습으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마지막 때를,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어떻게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 것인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시대를 분별하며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요. 예수님은 32절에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는 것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징조들이 보이면 세상 끝이 가까워졌다는 것을 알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이 세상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예로 말씀하셨어요. 37절에서 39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시대. 그 시대에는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시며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식구 말고는, 노아의 식구 말고는 아무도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홍수 오기 전날까지도 먹고 마시고 그래서 다 홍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너무 현실에 집착하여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왜 혼란이 많고 왜 환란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 이 시대를 분별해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세상 풍조에 휩쓸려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그 시대를 이렇게, 그가 살고 있던 시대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맞습니다. 그 시대의 풍조가 지금까지도 이어져요. 이 세대는 하나님의 뜻에 어그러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세대예요. 내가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도 어그러져서 삐뚤어 나가는 그러한 세대입니다. 그런 세대일수록 우리는 정신 차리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제대로 깨달았다면, 이 시대를 알았다면 우리는 종처럼 살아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45, 46절 다시 큰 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뭐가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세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라 말씀을 하세요. 우리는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충성된 종이란 주인이 언제나 옆에 있는 것처럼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악한 종은 어떻게 살아가요? 주인이 눈앞에 보이질 않으면 내 맘대로 하고 살아갑니다. 놀고 먹어요. 하지만 충성된 종은 주인이 있으나 없으나 늘 주인의 명령, 주인이 시킨 일을 성실히 하는 사람이 충성된 종입니다. 예수님은 본문에서 종을 둘로스라는 단어로 사용했어요. 둘로스. 둘로스는 노예예요. 자기의 뜻을 펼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직 주인의 명령만을 수행하는 존재가 바로 둘로스입니다. 우리는 충성된 종이 되어야만 합니다. 충성된 종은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양식은 먹을 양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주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충성된 종이 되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주인이 말하는 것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목회자로서 충성된 종이 되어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 평신도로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천하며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삶이 충성된 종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목회자가 되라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하는 그 말씀이 더 파워풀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된 삶을 살고 있는지요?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 내 삶 가운데 실천할 때에 여러분들이 바로 충성된 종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지난 몇 년 동안 많이 다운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종으로 부르셨는데 나는 과연 충성된 종인가? 이 세대를 과연 제대로 분별하며 충성된 종으로서 하나님이 맡겨준 사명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 읽으며 설교 준비하면서 제 자신이 너무나도 많이 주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다시 제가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붙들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마지막 때를 제대로 분별하여 나태해지지 않고 주님이 늘 옆에 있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이 끝까지 주님의 충성된 종이 되어서 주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저도 쉬지 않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어요. 그러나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일 당장 예수님이 재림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그 나라 완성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오늘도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혼란스럽고 또한 환난이 가득한 이 세대를 살아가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종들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